한 달 수익이 천오백이야. 현금은 십억 정도 있대. 희망하는 건물 가격 있잖아, 삼십억 정도야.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십억도 가능해. 자, 두 번째는 현금은 삼억 정도 있대. 원하는 지역은 서초야. 어, 씨, 건물 가격은 삼십억.
아, 서초에 삼십억 살 수 있어요?
에라, 삼십억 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년 만에 아홉 채 건물주 된 내 영상 채널입니다.
갑자기 왜 와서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어색하다. 아니, 아직도 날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인사를 해달라더라고. 오늘 또 기가 막힌 영상을 또 준비해왔다, 용피디. 아, 저 진짜 장사하는데 건물주 되고 싶어요. 저 직장인데 건물주 되는 방법 없을까요? 진짜 저축은 안 될 것 같아요. 너무들 많이 물어보니까 그래서 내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명을 추려갖고 왔어.
틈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아,
이중 안에서 어? 이거 나 비슷한데? 어? 이거 나하고 거의 똑같은데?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도 비슷할 거거든. 이분들의 직업, 뭐 수입, 매매가, 희망 지역 막 이런 거 다 나올 거 아니야. 그걸 내가 다 적어갖고 왔거든.
개별적으로 다 컨설팅 해준다는 거잖아요.
맞아, 그렇지. 내가 오십오 명 건물주를 일 년 만에 만들어줬잖아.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 명은 무조건 넘겨야겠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건물주가 될 수 없나 있나 영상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탈탈 또 털어갖고 와봤지. 건물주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이 큰 참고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일 번 사례가, 이분은 직업은 있잖아, 고깃집을 해. 삼겹살집 운영해. 너 고깃집 하면 한 달 얼마 벌 것 같아?
그래도 오백 이상 벌지 않을까요?
평균 뭐 그 정도 이상은 돼야 고깃집 하는 것 같아. 고깃집 힘들거든. 근데 이분은 한 달 수익이 여기 보면 천오백이야. 대박이지. 그 정도 하면 매출 얼마인 줄 알아? 대략 한 팔천에서 구천만 원 정도 나와. 월, 월. 자, 그 다음에 현금은 십억 정도 있대.
이야, 많이 모았네요.
하, 진짜 이 십억 모으려면 나도 이십 년 외식을 했잖아. 너무 몸이 아파. 여기저기 진짜로 뭐 퇴행성 관련해서 상기했다가 뭐 각종 뭐 피부병 했다가 축농증 했다가 뭐 어디 뭐 안 아픈 데가 없어. 다 걸어다니는 진짜 종합병원이라니까, 종합병원. 그래서 십억 있대. 그리고 희망하는 지역은 마용성이래. 너 마용성 어딘지 아니?
당연히 알죠.
아파트도 없는데 어떻게 알아?
없으면 다 모르는 거예요.
<laughs> 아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무시하는 거 아니야. 네가 이걸 공부가 이제 된다 안 된다 나는 이제 그런 거지. 그러니까 마포, 용산, 성동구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런 지역에 이제 들어가고 싶대. 장사할 곳도 이곳이 이제 원하시는 건가 봐. 그 다음에 희망하는 건물 가격 있잖아. 가격은 여기 보면 삼십억 정도야. 그 다음에 뭐 메인 목적은 직접 사용해도 되고 시세차익도 원한다고 이제 돼 있지.
사용이라면은 거기서 장사하신다는 거예요?
그치 그치. 이분이 삼겹살집 고깃집을 하잖아. 그래서 그거를 내가 장사를 들어가겠다는 얘기야.
대표님 같은 케이스네요.
그치. 지금 매입 희망 시기는 아주 달아올랐네. 달아올랐어. 당장 하고 싶대.
이분 상황 다 봤잖아요. 모은 돈 벌이 다 봤을 때 건물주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원하는 매매가 삼십억이잖아. 근데 사십억도 가능해. 더군다나 이 사람은 장사도 잘하고 있어서 이렇게 장사를 잘하면 내 경우가 노하우 그랬잖아. 엑시트하기가 너무 좋아.
삼십억이잖아. 지금 대출금리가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 퍼센트까지인 것 같아. 그럼 칠십 퍼센트면 이십일억이잖아. 아까 얼마 있다겠지? 십억이라 했지. 이 사람은 지금 구억이잖아. 구억 플러스 일억은 이제 여기에 각종 부대 비용이 있어. 세금부터 해서 이걸 내면은 이 사람은 십억으로 삼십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지. 딱 좋아. 근데 여기에 리모델링이라든지 신축 같은 건 하면은 또 비용이 좀 더 올라가니까 이런 거 말고 바로 쓸 수 있는 걸로, 인테리어만 뜯어서 할 수 있는 걸로 이제 찾아봐야지. 그래서 이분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는 이분은 한 땡땡이야. 근데 직업은 프리랜서야. 근데 한 달 수입이 얼마인지 알아? 오백만 원이야. 그리고 현금은 삼억 정도 있대. 나이가 한 삼십칠 세 정도 된다 그랬어. 사연이 엄청 구구절절했어. 너무 힘든 사연이었는데 원하는 지역은 서초야. 어, 삼억인데 아, 이런 뭐 그런 큰 꿈을 가질 수 있지. 꿈은 원래 원대하고 크게 대담하게 <laughs> 커지랬잖아. 자, 근데 건물 가격은 삼십억. 에라씨, 네가 봐도 좀 이거는 오버페이스지.
제가 잘 모르지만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 말 대잔치 막 던졌지 지금. 일단 솔루션 때 내가 자세히 또 얘기해주고, 그 다음 메인 목적은 시세 차익이래. 매각했을 때 돈 벌고 싶다 이거지.
네.
그 다음에 희망 시기는 우리 삼자를 좋아해. 또 매각 시기도 삼 개월이야. 아, 어디 전복 온 거 아닌가 모르겠어. 그래서 이런 자기 자본으로 힘들지 않을까요? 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데가 방배동 그쪽인가 봐.
쭉 다 봤는데 이분은 건물주 될 수 있어요?
부동산은 투자보다 사업이라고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마인드에 따라서 전혀 달라지거든. 한 땡땡 이분이 진짜 건물주 의지가 있으면 가능하고, 너무 내가 쫄보고 무섭다 이런 건 안 할란다 그러면 어려운 것 같아. 오 대 오야. 왜 그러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수입이 오백만 원이고 그 다음 삼억이 있잖아. 현실적으로 삼억의 건물주가 되면 다 되겠다 임마. 돈 더 모아라 임마. 실제로 돈을 더 모아야 될 수도 있지 당연히. 근데 나는 그런 주의야. 사억 있고 오억 있고 육억 있고 칠억 있고 팔억을 모으잖아. 그러면 부동산도 있잖아. 삼억일 때 이천만 원일 때 평당? 그러면 얘는 또 삼천이 되고 오천이 되고 육천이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계속 올라가. 그러니까 내가 살려고 하는 시점 때 계속 올라가겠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것처럼 부동산도 같이 따라서 올라간다고. 그래서 건물주가 못 돼. 근데 이 사람이 건물주가 되려고 마음 먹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사람이 아파트가 있었어. 그 아파트가 한 삼억인가 사억인가 된다 그랬었어. 삼억이라 치자고. 이 삼억을 여기에다가 태울 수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은 육억이 되겠지. 그러면 월세로 들어간다든지 보증금을 한 오천만 원 정도 쓰잖아. 그럼 아까 치면 삼억에서 뭐 이억 오천이 된다든지 그러겠지. 그럼 이 사람은 오억 오천, 오억 오천으로 equity가 좀 더 늘어나지. 그러면 이러면 건물주가 될 수 있어.
아, 서초에 삼십억 살 수 있어요?
에라, 삼십억 말고 이 오억 오천이면 이제 미안하지만 저쪽 이제 강북으로 이제 넘어가야지. 강남 무시하냐? 아직은 안 되고. 근데 이 돈으로 방배라든지 서초라든지 강남 살 수 있어. 나중에 내가 그걸 알려줄게. 왜냐면 아직은 오늘은 그 단계가 아닌 것 같아. 하나씩 하나씩 내가 다 알려줄게.
자, 결론은 이 두 번째 의뢰자 솔루션을 주면 오백만 원에 삼억에 강남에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 하지만 낙담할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보고 강북을 갔다든지 그걸 현실에 맞춰서 아까 치매 아파트를 내가 빼고 실제로 그거를 뭐 월세를 살든지 내가 그 위층에 살든지 그런 것처럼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이렇게 정리할게. 오피디 세 번째 갈게. 사례 재밌다. 종종 해드려야겠는데, 이분은 이름이 홍땡땡이고 직장인이야.
어, 직장인도 신청해줬구나.
직장이 많아, 건물주 되려고. 왜냐하면 자본주의에서 돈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을까라는 늘 물음표는 다 가지고 있거든. 이분도 그 중에 한 분이야. 이분은 수입은 한 칠백만 원 정도 돼.
직장인이 월 칠백이면 연봉 일억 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치. 근데 내가 봤을 때 부부 합산일 수도 있어. 그리고 지금 모아놓은 자산은 한 칠억 정도 있어.
직장인이 뭐 어떻게 한다고 칠억씩이나 모아요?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나한테 그래. <laughs> 어, 그래, 아니, 그러는데, 나도 궁금해.
아니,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사람은 좀 내용을 좀 짧게 썼던 것 같아. 어떻게 벌었는지 말을 안 해줬어. 아무튼 자산은 한 칠억 정도 있대. 그 다음에 원하는 지역은 경남, 부산 아이가. 부산이 집이라 그랬어. 그 다음에 원하는 건물 가격은 한 이십억 정도 본대. 그 다음에 이걸 사는 목적은 실제로 내가 살고도 싶고 임대 수익을 원하는 거야.
임대수익이랑 사는 거 둘 다 해결 가능해요?
많아 많아. 이렇게 해서 전통적으로 부자 되신 분들이 엄청 많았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상가주택 하는 거야. 상가 플러스 주택. 실제로 이 건물을 내가 삼 년 만에 엑싯을 해서 십육억을 이익을 남겼지. 다시 돌아가면 이분은 시기를 빨리 즉시 바로 사고 싶대. 마음이 다 급해. 그래서 즉시 하고 싶대.
그럼 어떻게 이분은 건물주가 될 수 있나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왜 살 수 있냐면, 자, 이렇게 보면 돼. 이십억 희망가였잖아. equity가 칠억이 있다 했잖아. 이십억에 칠십 퍼센트 하면 그럼 십사억이 대출이 나온 거야. 이십에서 빼기 하면 얼마야? 육억이 나오잖아. 아까 칠억이 있다 했잖아. 일억을 이제 부대 비용이나 각종 세금이나 하면은 이제 칠억으로 이제 살 수 있는 거야. 충분히 가능해. 대신 일 번 의뢰자 했던 것처럼 인테리어 비용이나 개보수 비용 여러 가지 돈이 필요한데 각종 이제 보증금들이 또 들어오잖아. 그런 비용까지 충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삼 번 사례 같은 경우는 건물주를 만들고 싶은 게, 내가 최근에 여기 영상 보면 장원갑 칼국수 대표님을 만나고 왔잖아.
네.
와, 너무 좋더라고. 이분이 그 건물을 지었는데 세상에 마지막에 이제 사 층 집 올라갔다? 펜트하우스를 칠십 평에서 살고 있어. 그래갖고 거실도 엄청 넓고 탱크를 몰고 다녀도 층간소음도 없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그래서 이 삼 번 의뢰자도 그렇게 살 수 있어. 내가 실제로 길동이 여기 보면 라라브레드가 지하 일 층, 이 층을 쓰고 삼 층, 사 층, 오 층을 다 원룸, 투룸으로 줬거든. 다 해서 세가 천팔백만 원에 나왔거든. 그래서 이 삼 번은 내가 또 상가주택으로 내가 또 너무 재미를 봤기 때문에 기회 되면 내가 또 이런 거 풀어줘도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삼 번 의뢰자도 충분히 충분히 건물주 되고도 남지. 자, 오피디, 오늘 이 세 가지 사례 어때? 도움 됐을 것 같아? 우리 애정의 시청자분들한테?
어, 충분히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올라가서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 시청자분도 본인들도 이렇게 건물주 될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실 거잖아요.
그러지 그러지.
이렇게 신청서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따로 평가해주는 거 어떤 것 같아요? 영상에서.
음, 뭐 여러 가지 사례들 그렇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갑자기 문득 든 건 엄청나게 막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또 누구는 해주니 누구는 안 해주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만 이해해 주세요. 일단 다 사연을 보내주시고, 사연이 비슷비슷한 게 있거든요. 아, 그럼 그걸 묶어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오피디 내가 가능할 것 같은데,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신청란을 할 테니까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일이 다 검토를 시간 내서 해볼게요. 제가 늘 여러분 애정하고 감사하는 마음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도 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장사 잘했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